오늘 장을 미리 준비하고 계신 투자자분들께 모두 바치겠습니다. 오늘 장에서 해당 산업과 모멘텀을 가장 잘 반영해줄 네 종목 미리 선별해보고요. 그 안에서도 one pick 종목 제시해드리는 오늘의 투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prestige 경영전략연구소 반종민 소장 그리고 훈훈한 주식 김지훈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밤사이 뉴욕 증시는 피치의 은행 신용등급 강등 경고 속에 일제히 하락했고요. 또 중국의 경기 둔화 우려도 걱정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도 좀 타격을 피해가기 힘들까요, 반종민 소장님?
어, 사실 제가 봤을 땐 좀 어느 정도 영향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피치의 그 신용강등 그 소식에 따른 이슈는 당연히 좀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 시점이긴 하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중국에 대해서도 지금 디플레이션 얘기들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에서는 지금 결국은 그 중국의 그 부양 기대감이 굉장히 좀 있을 것으로 좀 판단이 되면서 얘기 나오긴 하지만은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는 좀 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제가 봤을 땐 이 디스플레이션이 만약에 이제 디플레이션이 본격적으로 좀 진행이 된다 하면은 어 제가 보기엔 그 국내 그 증시에서도 중국과 관련된 기업들은 좀 타격이 좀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외에 좀 더 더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국내 시장에서는 기존에는 그 미국의 그 금리 인상이든 여러 가지 이슈를 통해서 주가가 그렇게 크게 반영이 되진 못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지금 그 상승하지 못했던 섹터들은 그런 반영들이 보여지는 시점을 봤을 때는 영향은 조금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타격을 피해서 좀 주목해볼 만한 종목 네 종목을 가지고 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종목 주목해볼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에스엠이고요. 이 에스엠은 사실 지금 아티스트 기대감이 상당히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구월에 그 신인 그 보이그룹인 라이즈가 데뷔를 하는데 저도 이제 어제 그 티저 영상을 좀 보니까는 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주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에스엠을 좀, 어, 드렸고요. 그리고 구월에 사실상 그 아티스트 컴백이 대거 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주니어든 샤이니든 그리고 이제 하반기 때는 레드벨벳 그리고 에스파도 북미 진출하는 이슈를 봤을 때 아티스트에 대한 기대감이 좀 상당하니까 오히려 에스엠은 지금 접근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나이벡입니다. 이 나이벡은 지금 현재 그 미국 제약사와 치매 신약 물질 이전 계약에 대해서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미국 제약사와 그 물질 이전 계약 테스트 진행을 했을 경우에도 글로벌 그 글로벌 제약사들 대비해 투 물질 투과율이 세 배 이상 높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상당히 기대를 해볼 수 있지만은 동사의 경우에는 이러한 그 치매 신약 물질 이전 계약뿐만이 아니라 임플란트 핵심 소재도 중국 임상시험 지원 정부과제 선정과 그리고 임플란트 필수 소재에 대해서도 생산 이 공장 준공에 따른 capa가 좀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나이벡의 경우에는 치매도 있지만은 임플란트 쪽도 기-, 같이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세 번째로는 제테마입니다. 이 제테마는 지난달 그 보툴리눔 그 톡신 국내 임상 삼 상에 대해서도 유효 및 그 안전 검증을 좀 진행이 됐었고, 지금 현재 품목 허가 신청을 좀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품목 허가 그 신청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브라질, 중국, 터키 등의 파트너사와 벌써 칠천억 원 규모의 톡신 사전 수출 계약을 좀 맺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이 된다 하면은 주가에 상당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 최근에 그 네이버 그 하이퍼클로바 X뿐만이 아니라 뭐 지금 카카오도 그 지피티와 관련된 이슈도 남아 있고, 심지어 코난 테크놀로지 역시 지피티와 관련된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어, 솔트룩스 역시 다음 달 칠 일 그 루시아 지피티가 공개될 예정이기 때문에 결국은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는 솔트룩스도 좀 기대를 해보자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엔터 안에서 에스엠 그리고 보툴리늄 관련해서는 나이백과 더불어서 제테마, 솔트룩스까지 네 종목 가지고 오셨고요. 잠시 후에 one pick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김지훈 대표님의 네 종목 들어보기 전에요. 일단 테슬라가 밤사이에 또 하락하면서 한 달 사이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지금 가격 인하 조치를 또 한 번 단행하는 모습인데 이익률 급락에도 계속되는 가격 인하 단행이 지속되고 있거든요. 이차전지 투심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네, 그 테슬라 주가가 이차전지 투심에 영향을 미치는 건 분명한데요. 네, 테슬라가 우리나라 배터리 셀 업체에서 차지, 테슬라라는 완성차 업체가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크지 않습니다. 사실 엘지엔솔한테 테슬라가 고객이긴 하지만 어, 테슬라가 미, 그 미안한 얘기지만 엘지엔솔 입장에서는 one of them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테슬라 때문에 뭐 배터리 셀 업체들이 전반적으로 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고 있지는 않고요. 사실 그거보다 가장 우려되는 거는 지금 광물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그 탄산리튬 가격도 삼백, 그 삼백 위안을 찍고 나서 고점 대비 지금 이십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이거는 계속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그 광물 가격이 빠지면은 당연히 양극재 판가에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저는 삼 분기쯤이면 양극재 판가가 회복될 거라고 예상했지만 삼 분기에도 좀 쉽지는 않아 보인다. 그래서 사 분기부터 양극재 판가가 좀 정상화될 것이라고 보여서 양극재 업체들에 대한 어, 긍정적인 view는 절대 변한 건 없습니다.
음.
하지만 좀 조심은 하자. 좀 너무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권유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본격적인 그러니까 투자 포인트는 광물 가격이 언제 좀 안정을 되찾는지 그리고 양극재 판가가 언제 좀 회복이 될지 여부에 좀 주목을 하면서 투자 포인트 잘 다시 한번 세워보시는 게 중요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장 주목하고 계신 네 종목 바로 들어볼까요?
네, 이차전지 <laughs> 종목 계속 말씀드리고 싶지만 일단, 어, 일단 실적이 한번 전체적으로 다 업데이트하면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첫 번째는 한세실업입니다. 한세실업 최근에 증권사에서 대거 목표가를 계속 한 여섯 개 이상 목표가 상향하는 거는 상당히 좀 눈여겨봐야 될 거라 보고 있고요. 물론 어, 지난 월요일 날 좀 급등은 좀 나왔습니다. 하지만 추가 상승 여력이 가능, 가능하다고 보는 이유는 다른 여타 그 부품업체들하고 굉장히 좀 차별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엄청나게 스마트 팩토리를 통해서 비용을 절감했다는 거고요. 어, 고정비를 상당히 줄이면서 올해 연간 영업이익 전망치를 어, 십삼 퍼센트 이상 웃돌았습니다. 그래서 어, 초과 실적을 나타냈고요. 그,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영, 원가 구조가 개선되고 있고요. 어, 립스틱 효과라고 하죠. 어, 저가 상품을 더 맞는 그 저가 캐주얼 브랜드에 좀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가 브랜드의 매출이 좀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연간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넘게 좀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고가 굉장히 좀 빠르게 좀 소진되고 있다. 그래서 삼 분기에도 실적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빙그레인데요. 혹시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
좋아합니다. 메로나 좋아합니다.
<laughs> 저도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지금 이거 빙그레가 생각보다 빙그레도 역시 이 분기에 작년 동기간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매출이 증가했거든요. 당연히 증권사 컨센서스를 초과했고요. 지금 식음료 상당히 좋거든요. 뭐 삼양식품 상한가 가는 등 상당히 이쪽 분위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안정적인 원가 투입 효과를 보고 있고요. 판가 인상은 이미 삼월 달부터 시작됐는데 그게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건 하반기에 반영이 있, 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바나나맛 우유, 요플레 이런 주력 제품 가격도 모두 가격을 인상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반기에 실적 개선으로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 자회사 해태 아이스크림도 매출과 이익이, 매출은 한 어, 전년 동기 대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요. 당기순이익은 삼십 퍼센트 이상 넘게 늘어났습니다. 어, 우리나라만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더운 게 아니고요. 지금 미국하고 동남아시아도 지금 폭염에 지금 오십 도가 넘는 기온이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 아이스크림 관련된 관련주는 물론 계절적인 이슈에서 뭐 잠깐 반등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전반적인 판가 인상 효과, 그다음에 수출에 대한 증가 모멘텀을 좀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종목은 레이인데요. 치과용 디지털 의료기기 전문 기업입니다. 이쪽도 미용 의료기기랑 더불어서 수출에 대한 어, 증가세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 분기에는 예상했던 것보다 유럽 쪽에서 이 하이엔드 부품 쪽에 어, 공급 이슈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좀 오십억 정도가 좀 지연이 됐고요. 미국 같은 경우도 어, 역시 대형 딜러를 통해서 지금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데 이 분기 실적이 좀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일본 쪽에는 이제 법인장 교체되는 효과로 어, 일본 역시도 영업이 조금 부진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어, 빠르게 지금 삼 분기부터 유럽과 미국과 일본에서 모두 지금 정상화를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분, 이 분기에 지금 소프트웨어 구독 서비스 레이팀즈라고 론칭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관련돼서도 하반기에 지금 그, 그 브랜딩 컨설팅이 조금 더 확대가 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 종목은 덕산네오룩스입니다. 이 분기 실적은 매출은 한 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쪽에서 구십억 나왔는데 시장 컨센서스를 초과하는 어, 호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이 회사도 아이폰 그 십오 패널 양산 이슈, 그러니까 패널 양산에 대한 차질 이슈가 좀 나오면서 어, supply chain, 애플 관련된 서플라이 체인이 모두 주가가 부진해서 같이 도매급으로 좀 매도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OLED 아이패드 스펙이 내년, 아, 올해 사 분기에 구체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IT OLED 확장 사이클은 여전히 지속적이고 올해보다는 내년에 대한 이 IT OLED 확장 사이클 기대감이 매우 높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익 개선 기대감 속 한세실업과 빙그레의 주가 상승이 돋보였던 전거래일에 이어서 이제도 좀 계속해서 주목해볼 만하다라고 주목, 강조해 주셨고요. 레이와 그리고 더불어서 덕산 네오룩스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one pick 종목 체크해 볼 거고요. 계속해서 반종민 소장님의 one pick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 제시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 솔트룩스입니다. 이 솔트룩스는 그 에이아이 빅데이터 전문 업체이기도 하고요. 특히 이제 초개인화 에이아이 서비스 작업, 그리고 메타버스, 그 휴먼 사업, 메타 휴먼 사업 등의 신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챗 지피티와 관련된 이슈가 계속 좀 부각되면서 결국은 에이아이 쪽에 그 굉장히 좀 많이 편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솔트룩스의 특징이 있다 한다면 주요 주주가 그 현대 비엔지 스틸 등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대 비엔지 스틸이 일 점 칠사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정문선 그 부사장이 팔 퍼센트 등을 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지금 현대가와도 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 사실상 그 현대 투자 파트너스와 현대기술의 지분을 좀 어느 정도 보유는 하고 있었지만은 그 지분은 처분이 됐고, 오히려 지금 현대 비엔지 스틸과 그 현, 그 정문선 그 부사장을 처분하지 않고 동사와 계속 우호적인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포인트로 잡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분기 연결은 그 연결 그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는데 이게 지금 적자를 지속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적은 좀 다소 아쉽습니다. 근데 에이아이 관련된 국내 기업들이 대부분 이제 성장 산업으로서 아직까지는 좀 수치가 그 제대로 좀 찍히지 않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봤을 때는 실적적인 부분들보다는 이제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 좀 상당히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지만은 이 동사의 경우에는 그 국내 다수 기업과 그 공공기관, 공공기관 그리고 사업협력 등에 대해서 논의를 좀 진행을 하고 있었던 이력이 있고요. 사업이 지금 현재 좀 구체화되고 있고 하반기 때 이러한 흐름들을 봤을 때는 적자폭이 좀 축소될 가능성이 있어서 내년에는 흑자 전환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이 동사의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그 사물 인터넷 기반의 그 에이에스 상담과 가격 예측인 그 enterprise 에이아이 산업을 좀 어느 정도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요. 현대차와 에이아이 프로젝트도 진행을 했었고, 심지어는 그 한국투자증권과도 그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에 참여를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과의 프로젝트 및 사업 참여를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느 정도 이제는 기대를 더 해볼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제일 이 기업에 대해서 그 투자 포인트로 그 포커스를 잡아야 될 것이 다음 달 칠 일 그 루시아 지피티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솔트룩스가 이제 다음 달 칠 일에 그 인공지능 컨퍼런스 이공이삼을 좀 개최 예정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때 이제 루시아 지피티를 좀 공개를 합니다. 특히 이제 챗 지피티의 문제점으로 좀 꼽혔던 것이 결국은 환각 현상이 있었는데 이것을 좀 없애고요. 또한 이제 고객 내부 데이터의 보안 이슈를 원천 차단을 한 초거너 거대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좀 굉장히 좀 포커스가 되고 그 집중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긴 한데 추가적으로 금융, 법률, 특허 등에 대해서 최적화된 서비스를 좀 이용할 수 있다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외에 뭐 루시아 챗과 루시아 디오씨에스 등을 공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모멘텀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그 칠월 말에 조정을 좀 칠월 말, 팔월 초부터 조정을 받고는 있긴 하지만은 현재 삼만 삼천칠백 원에서 삼만 육천오백 원 부근의 지지 구간을 그 어느 정도 터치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좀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좀 매수 관점으로 현재 진입을 해봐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사만 육천 원이고요. 손절가는 삼만 육천오백 원으로 좀 짧게 지정을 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달 또 한국판 챗 지피티를 발표하는 솔트룩스. 일단 전고점이 사만 팔천 원 부근인데 사만 육천 원까지 도달 여부를 지켜보고 추가적으로 확인해보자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일 차 목표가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one pick 종목 반종민 소장님은 솔트룩스 가지고 오셨고요. 이어서 김지훈 대표님의 one pick 종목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 예, one pick 종목은 덕산 네오룩스인데요. 어, 덕산 네오룩스 관련돼서 최근에 좀 기관의 폭풍 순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피디엘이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그 유기발광층에서 적색, 녹색, 청색이 섞이지 않도록 서로 간섭하지 않도록 구분하는 층이고요. 이 피디엘에 대한 게, 굉장히 기대감이 높습니다. 이십일 년 팔월 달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최초로 블랙 피디엘을 개발을 했고요. 왜 피디엘을 써야 되냐? OLED 광전 효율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이게 빛 투과율을 삼십삼 퍼센트까지 높여가지고 소비 전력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하는 효과가 있고요. 작은 전력으로도 엄청나게 밝은 화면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피디엘을 앞으로 좀 많이 좀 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모멘텀은 사실은 아이폰 십오에 들어가는 게 중국의 비오이도 있고, 어, 비오이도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도 있고 엘지 디스플레이도 있는데 지금 비오이랑 엘지 디스플레이의 그 물량 약간 지연돼서 오히려 삼성 디스플레이가 아이폰 십오에 대한 굉장히 점유율을 높게, 높게 가져갈 거다. 그래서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의 어떻게 보면 최대 수혜가 덕산네오룩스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아이폰 십오 외에도 지금 갤럭시 Z 폴드 파이브가 훨씬 지금 잘 팔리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잘 팔려서 이거가 지금 계절적 성수기를 제외하더라도 어, 고객사의 재고가 지금 빠르게 미리 선주문에 따라 축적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일 분기에 기존의 재고는 강도 높은 재고 조정으로 재고가 상당폭 축소됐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 비오이랑 그 엘지 디스플레이 물량이 줄면 줄수록 삼성 디스플레이 납품하는 덕산네오룩스가 상당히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쪽 IT OLED 패널 출하량이 얼마나 증가하냐? 지금 기본적으로 한 최소 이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하반기에는 이거, 이거에 대한 실적 반영에 따라 매출이 한 천억대 이상, 영업이익은 이백오십억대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고 내년과 내후년에 연간 그 영업이익 증가율이 한 사십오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요. 갤럭시 Z 폴드의 이 적용이 됐습니다. 지금 블랙 피디엘에서 요거 말고도 IT OLED 전반적인 패널이 확대되지 않을까, 뭐 아이, 어, 아이패드도 있고요. 그래서 그 엑스알, 브이알 기기도 있고, 그래서 블랙 피디엘이 아마 연간 매출로 지금 현재 생산 능력으로는 이천억 넘게 보고 있기 때문에 각 신규 어플리케이션 적용 확대를 상당히 기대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네네.
네, 가격 전략 네, 해주시죠.
그래서 목표가는 지금 일단 단기 목표가는 오만 이천 원이고요. 손절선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만 육천백 원이 깨지면 추세가 이탈됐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가격에서는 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조정 나오면 한 사만 팔백 원 정도는 저는 매수가 좀 어, 괜찮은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김지훈 대표님은 최근 들어서 기관의 수급이 꾸준하게 유입되는 종목들에 좀 주목하고 계시는 모양새입니다. 오늘장에서는 또 덕산 네오룩스 꼽아주셨으니까요. 주가 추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과 함께 봤습니다. prestige 경영전략연구소 반종민 소장, 훈훈한 주식 김지훈 대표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